지금부터 바나나 마술 실험을 하겠습니다. 실험 재료는 깔때기, 행주, 바나나, 유리컵, 뜨거운 물이 있습니다. 바나나에, 유리컵에 바나나를 넣어보면 아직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유리병에다가 행주를, 행주를 감싼 뒤 깔때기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. 주의할 사항은 이때 뜨거운 물은 유리병에, 유리병에 꽉 차도록 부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조금 유리병이 달궈질 정도로 기다려줍니다. 이때 이 행주의 역할은 보온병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이 뜨거운 물을 다시 보온병 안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재빨리 바나나를 넣어보면은 바나나는 들어가게 됩니다. 이것으로 지금 뜨거운 물에 의해 이 유리병이 팽창하면서 바나나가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